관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 관리할 때 뭐 아프거나 불편한 거는 전혀 없을 거예요. 근데 표면을 살짝 제가 갈아낸다고 갈아낼 때 진동감은 느껴지실 거예요. 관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느낌은 요런 느낌. 어, 괜찮으시다, 그죠? 관리가 처음이라고 하시니까 제가 천천히 조심스럽게 너무 과하지 않게 관리하는 걸로 할게요. 짜란! 네, 이거 보이셔요 지금? <laughs> 진짜 거북이 등딱지처럼 있던 게 떨어졌어요. 아마 오늘 관리하고 나면 발톱 한 반 이상 정도는 싹 사라지실 것 같아요. 근데 오히려 이게 더 편하실 거예요, 고객님한테는.
하여튼 여 잘 왔네.
어, 잘 오셨어요.
괜히 내가 그,
안 오신다 하셔가지고, 그죠? <laughs> 근데 요런 관리가 처음이시면은 많이 좀 생소하잖아요. 그래서 어르신들께서 많이 조금 이렇게 거부하신다 하시더라고요. 근데 오면은 되게 만족하시고 가셔요. 여기 지금 눅눅한 애들 보이시죠? 요런 애들. 이런 애들이 발톱 두께가 있다 보니까 발톱 밑이 제대로 이게 건조가 안 돼요. 그러다 보니까 안은 계속 눅눅하고, 그러면 무좀이 더 좋아하는 환경이 만들어지고, 어느 정도 불필요한 부분들은 싹 갈아서 정리해줄 필요가 있어요. 이제 두께를 어느 정도 좀 낮췄기 때문에 조금 뜨거운 느낌 혹은 뭐 시린 느낌, 찌릿한 느낌이 나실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.
아니, 보기만 시원하고, 시원하고.
아, 보기만 해도 시원하셔요. <laughs>